안녕하세요. 마음을 담은 머리 이야기 모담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처음으로 업체 리뷰 하러 왔습니다. 어, 이 가발업을 하고 있는 제 입장으로는 이 업체 리뷰 어떻게 보면 손해일 수도 있는데 여러 군데를 촬영하면서 시청자분들도 알 권리가 있다고 생각해서 부산시 사상구에 있는 젊음을 쓰다에 왔습니다. 원래 본 이름은 여기 보면 아시겠지만 박명수의 가발 이야기였는데 이름을 바꾸셨다고 하네요. 들어가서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들어가 보시죠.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laughs> 일단은 우리 코로나식 인사 한번 하시죠.
어? 예.
네. 자, 그럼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젊음을 쓰다 대표 조기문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laughs> 가게 구경 한번 시켜주시겠어요?
아, 예, 예, 예.
아, 예.
이쪽으로 오시죠.
어느 쪽부터 볼까요? 리모델링 하셨나봐요. 깔끔하네.
아, 예, 이번에 좀 오래되다 보니까 좀 새로 또, 예, 예, 부스입니다.
어, 여기가 이제, 여기가 제일 큰, 여기가 제일 큰 방인가요?
예, 예.
아니, 거울이 좀 특이한데?
예, 예, 요즘에는, 이제 요즘에는 이게 거울 뒤에 이 간접 조명이 들어가는 게 좀 살짝 유행을 하더라고요.
예. 오, 약간 핸드폰 모양 이거 누르면 뭐 나오나요? 오, 이거, 오!
<laughs> 불도 바뀝니다.
불도 바뀌어.
예.
이야. 자, 이쪽은 그러면은 상담실.
아, 예. 예, 이쪽은 상담실입니다.
아, 상담실.
예, 예.
아, 원래 본 예전 이름이 박명수의 가발의 역이었네요.
아, 이제, 예, 맞습니다.
프로필 한번 찍어주세요. 거의 다 뭐 하이모 쪽이네요. 그죠?
예, 맞습니다.
자, 그러면 가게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 자세한 얘기는 상담실에 들어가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시죠. 자, 그럼 지금부터 우리 젊음을 쓰다 대표님과 함께 이 업체만의 특별함 자세하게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자, 이름을 젊음을 쓰다로 바꾼 이유가 있을까요?
그렇죠. 대부분 이 맞춤 가발 매장을 보면 위그나 가발 이런 글자들이 들어갑니다. 그러다 보면 이 고객님들도 조금 불편할 수도 있고, 그래서 좀 추상적이지만 사실적인 표현을 생각하다 보니 이 젊음을 쓰다라는 말이 아주 저한테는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이 위그나 가발 또 너무 이렇게 추상적이니까 티 안 나게 좀 센스 있게 뭐 잘 모르게, 그죠?
그렇죠. 누가, 누가 들어오더라도 여기, 그렇죠.
아, 그런 의미로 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아, 고맙습니다.
네. <laughs> 자, 그러면 젊음을 쓰다 영업시간이 어떻게 되나요?
<laughs>
영업시간.
저희 같은 경우는 평일 같은 경우는 한 아홉 시 반부터
자, 평일 아홉 시 반부터
이제 오후 저녁 일곱 시까지 합니다.
저녁 오후 일곱 시까지. 자, 그럼 주말은?
예, 예. 주말은 아무래도 저희가 휴일이 일요일이다 보니까 예, 예.
자, 매주 일요일 휴무고, 예.
토요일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일요일밖에 쉬지 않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아침 일찍 여덟 시부터 시작합니다.
아, 그죠, 그죠. 아, 토요일은, 토, 토요일만.
예, 예, 예.
아, 그럼 백 퍼센트 예약제죠.
그렇죠.
아, 예.
아침 여덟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토요일은 합니다.
오후 여섯 시, 토요일은 오후 여섯 시까지.
예.
왜냐면 일요일날 휴무기 때문에 토요일날 이제 일찍 갖고 오랫동안 하시는 거네요.
예. 그렇죠.
자, 그럼 매장 전화번호하고, 자, 메신저를 알려줘야 될 텐데, 대표님이 전화번호를 말로 해주시면 제가 자막으로 밑으로 넣어드릴게요.
예. 아,
그럼 번호, 매장 전화번호를 말씀해 주세요.
삼백이십이 국에.
앞에 지역번호부터.
아, <laughs> 고, 그렇지, 그렇죠.
왜냐면 다른 쪽에서도 볼 수가 있으니까.
그렇죠.
예.
맞습니다. 공오일 삼백이십이 국에
공오일 삼백이십이 국에
하나하나오팔입니다.
일일오팔. 제가 밑에 자막으로도 띄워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메인 질문 드릴게요. 자, 이 젊음을 쓰다의 특별함 뭐가 있을까요?
예, 예. 아무래도 저희 고객님들이 연령층이 다양하다 보니까 대체 보면 한 십 대부터 한 팔십 대까지 계십니다.
그죠, 그죠. 어우, 야, 어마어마하시네요.
요즘에는 이렇게 젊을 때 이렇게 탈모로 고민하는 분들이 좀 꽤 계시거든요.
예. 아, 그죠.
예, 예.
탈모가 좀 빨리 와요, 요즘에.
맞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일단 스타일이고 탈모 형태에 맞게 얼굴 생김새에 따라서 일단 어울리는 스타일을 저희들이 추천을 해드리고요.
아, 그렇죠.
또 샘플들이 있는데 샘플들도 임시로 본 제품 착용하기 전에 착용해서 최대한 어울리게끔.
예. 아, 그럼 샘플을 그만큼 많이 구비하시고 계시겠네요.
그럼요.
어.
제가 또 탈모로 또 고민을 또 제가 많이 해왔습니다. 그래서 누구보다도 고민을 잘 이해해 줄 수 있습니다.
아. 아니, 그러면 지금 사장님도 지금 가발이신 건가요?
예, 저도 가발입니다.
<laughs> 아니, 보니까 가발 쓰시는 대표님이 많으시더라고요.
예, 예.
가발 한번 비춰주세요. 와, 엄청 자연스럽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유. 그러면은 사장님은 부분 가발인가요?
아니요, 저는 전체 가발입니다.
아, 전도?
예, 예. 전체 밀고 전체 가발로 쓰고 있습니다.
어휴, 아유, 상당히 저보단 아닌데 좀 잘 어울리시네요.
아, 아이고, 대표님이 잘 어울리시죠, 뭐.
<laughs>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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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말씀을요.
예.
아, 그러면 대표님이 가발 쓰시고 있으니까 누구보다도 탈모인의 고충을 더 잘할 것 같습니다.
아, 그럼요.
제가, 저는 뭐 탈모가 온 게 아니라서 그 고충까지는 제가 알 수는 없거든요.
저는 대표님은 그래 대단한 것 같습니다. 아니, 멀쩡한 머리 그 밀어서 이렇게까지 하는 이런 정신 아주 대단한 거 아닙니까?
<laughs> 어, 대신 전 다시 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걸 <laughs> 믿음으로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크, 하여튼 대단하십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마음을 담은 머리 이야기 모담 시청자분들께 마지막으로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요즘은 참 이 환경 오염도 많이 되고 또 먹는 식, 식습관에 따라서 이렇게 본의 아니게 탈모가 좀 빨리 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 남녀노소 불문하고 이 탈모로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가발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막상 쓰면 그 고민 정말 어느 것보다 빨리 해결해 드릴 수 있고, 아, 내가 왜 진짜 가발을 안 썼지? 할 정도로 이 모담이나 저희 젊음을 쓰다 잘합니다. 그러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자신감 있게 용기를 가지고 문의 전화 주십시오. 당신의 고민을 바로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laughs> 우리 대표님 어디다 쓰고 읽는 것 같아. <laughs> 너무 잘해. <laughs> 본인의 이 스타일링에 대해서 자신감이 있으신 거네요.
아, 그럼요.
십 대부터 팔십 대까지 누가 와도 나는 스타일링을 맞출 수 있다.
그렇죠.
맞죠?
네.
그리고 샘플 써보고 좀 자신감도 얻고 가발 두려워하지 말고 오셔서 상담받고, 꼭 상담 받는다고 가발을 맞춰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런 건 아니죠.
상담도 받아보고 샘플도 써보고.
그렇죠.
자, 이렇게 부산시 사상구에 있는 젊음을 쓰다에 와봤습니다. 어, 그러면은 여기 교통편이 지하철 타고 가면은 어디가 제일 가깝나요?
저희가 냉정역 오 번 출구
냉정역 오 번 출구.
바로 나오시게 되면 한 십 미터 앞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예. 아, 그러면 이 빌딩 건물이거나 뭐 거기 알아보기 쉬운 뭐 그런 상호가 있나요?
저희 케이엘 빌딩이라고, 예, 케이엘 빌딩 사 층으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케이엘 빌딩 사 층. 자, 앞으로도 이렇게 업체 리뷰가 필요하신 분들은 제 카카오톡 아이디로 문의 주시면은 바로는 달려가기 힘들지만 날짜 조율해서 제가 업체 리뷰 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실장님도 계시잖아요. 실장님 잠깐만 나와서 인사만 좀 하시죠.
아, 그럼요.
아, <laughs> 젊으신 실장님이, 실장님 간단하게 자기 소개, 나이하고 이름하고 좀.
어, 저는 나이는 올해 서른이고
예. 서른! 오호!
이름은 박준영이라고 합니다.
박준영 씨요? 네. 실장님 가발 아니시죠?
예, 저는 가발
아, 가발, 실장님은 가발 아니시네요.
아, 그리고 저희 참고로 저희 실장님이 이제 나이는 어리지만 경력은 아주 좀 많습니다.
예.
그래서 이번에 이제 삼월 한 이, 삼월 말일자로 여기 이제 그만하시고 대구에 올라가서 가발 매장을 차릴 생각입니다.
어, 삼월 말일. 예. 대구에 올라가서. 아, 대구에 가서.
예, 예.
어, 그때 그럼 제가 다시 한번 갈게요.
그 상호도 한번 말씀해 주세요, 실장님.
어, 그러면은 뭐 둘이 사이가 안 좋아 찢어지는 거 아니죠?
아, 절대, 절대 그런 거 아닙니다.
<laughs> 사이 조, 안 좋아서 찢어지는 건 아니고 독립시켜 주시는 거예요.
아,
그러면은 대구로 갈 업체 이름이 어떻게 됩니까?
이름은 일단 위그던스로 제가 저는 던스요.
위그, 위그던스.
네.
자, 일단 위그던스 제가 예약하고 오픈하는 대로 찾아가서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마무리 인사는 셋이 같이 할까요?
그렇죠.
자, 이쪽 딱 맞춰가지고. 자, 지금까지 마음을 담은 머리 이야기 모담!
젊음을 쓰다.
위그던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고맙습니다.